너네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를, 날 어떻게?
어? 밧줄로.
어머! 이 미친놈들아!
어?
천벌, 천벌을 받을 것이다!
친구, 왜 그러고 있어? 내가 좋은 곳에 보내줄게.
천벌을 받을 것이다! 아! 천벌을 받을 것이다.
아니 얘는
지금 저 우물에다 날 던지겠다? 하, 다 죽여버릴 거야!
어, 무섭다 무서워.
나는 가만 안 둬! 내가 남매라며!
야, 우리 아들아, 우리가 소환한 몹쓸 것은 먼저 보내주자 이제.
남매, 남매라며! 남매라며!
너무 끔찍한 것을 소환했어.
거짓말쟁이들! 거짓말쟁이들! 나쁜 새끼들아! 천벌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네 저주할 거야. 어? 다시 태어나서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그 랜턴, 그 식칼, 그 양! 두고 봐, 너네. 어?
입니다.
니네 두고 봐, 진짜, 진짜. 어? 두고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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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니네 두고 봐. 나 진짜 가만 안 둬. 죽어버려. 죽어버려. 다, 나 빼고 다 죽어버려.
이게 무슨 연출이람? 거기는 어때?
개새끼들아!
따뜻하니?
가만 안 둘 거야. 다 죽여버릴 거라고. 내가 너네 다 죽여버릴 거야. 다시 태어나면 다 죽여버릴 거야.
험한 거사 돌아가거라. 왔던 곳으로 돌아가거라. 나미야 비토불.
두고 보자. 어, 내가 너네 양으로 환생해서 다 잡아먹어버릴 거야.
그, 와, 지, 진짜 진짜 무섭다.